참 볼 수 있지.
재밌나요?
음, 재밌어요.
배부르나요?
배불러요.
맛있었나요?
맛있어요.
만차라니. 음. 이 주변에 공영주차장이라도 없나? 그치? 응.
순수는 나오네?
응. 블루스퀘어의 북카페 놀러 왔는데 갑자기 위키드 보고 싶어졌어?
옥주현 정선아가 나오네.
아, 나 정선아 너무 좋아. 정선아 글린다 대명사지.
음.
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티켓팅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있습니다.
우와.
우와, 책 진짜 많다.
음. 이게 엄청 많아요. 북카페예요. 여기는 북카페.
응.
오, 마카롱 맛있어요.
뭐 있었어? 오빠, 근데 여기 라운지
응? 응.
당일 티켓 소지자 삼천 원 할인이래.
응.
근데 이게 구천구백 원인데.
커피도 마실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네.
근데 오빠, 우리 저거 할인 받을 수 있다?
왜?
저 할인 조건이 뭐야? 저기 써 있는 거 봐봐. 할인 조건이 뭐야?
위키드 티켓 소지시.
근데 우리 받을 수 있다니까?
위키드 티켓 있어?
오빠, 오늘 정선아 보는 거야.
진짜?
진짜야?
진짜 예매했어?
한 삼 주 동안 대기 타서 예매했지?
진짜?
어, 진짜.
헐, 말도 안 돼.
진짜.
진짜? 대박 놀랬어 지금.
놀랐으면은 여기 댄스 학원 앞이니까 춤 조금 춰줘봐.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노닥거리다가 밑에 포토존 이런 것도 즐기고 공연 보자.
헐.
Unlimited 상상해봐 Unlimited. 우리들은 환상적인 팀이 될 거야. 봉수야, 함께 꿈을 꾸고 함께 이뤄내고 최고가 될 수 있어. 너와 내가 중력을 벗어나 저 끝없는 하늘을 난다면 우린 막을 순 없어.
뭐 했어?